건강, 행복, 프랑스는 또 프랑스 가고 싶어서 프랑스라고 하신 분도 있고, 내 마음, 우리 뭐 소원 같은 거 하나씩 넣어서.
제일 먼저 향낭주머니를 만들기 위해 도착한 곳은 천연빛깔 수작입니다. 유쾌하고 손끝 야무진 주인장님과 함께하는 시간.
웰컴. 우리 오늘 백지와 박하, 계피라는 육개를 세 가지 블렌딩을 할 건데, 내 마음, 우리 뭐 소원 같은 거 하나씩 넣어서 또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면에다가 또 준비를 해서 방금 우리가 가장 요즘 흔하게 만든 건 라벤더 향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 네모난 게 있어요. 계피라고 합니다. 따뜻하게 해주고 몸에 혈액 순환이 된대요. 이 나뭇잎 같이 생긴 게 있어요. 박하라고 해요. 상쾌하고 청량 있게. 백지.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코, 비염에 특히 탁월하대요. 그리고 머리를 맑게 해준대요.
향낭주머니에 넣을 약초의 효능을 들으며 향을 맡으니 벌써 건강해지는 듯. 향낭주머니에 넣을 약초주머니에 소원을 적어 한 땀 한 땀 바느질해 봅니다. 집중력, 기억력 향상에 좋은 박하, 체온을 올리는 데 좋은 계피, 비염 코막힘에 좋은 백지, 심신안정 라벤더까지 내 몸에 맞게 원하는 약초의 향기를 마음껏 담아봅니다. 소원아 이루어져라.
자, 꽃잎주머니와 복주머니가 있어요.
다 수제품으로 만든 거예요?
다 수제품 제가 만든 거예요.
정성 담고 소원 담은 즐겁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한복 체험까지.
야.
고추장 체험을 하기 위해 15분 달려 도착한 성문농장.
오늘은 저희가 복숭아 고추장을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시면요. 소금, 고춧가루, 메주가루, 간장이고요. 복숭아 효소입니다. 우선은 잘 혼합을 하셔야 돼요. 골고루 섞이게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도시에서 고추장 담그기 힘들잖아요. 해서 바로 드실 수가 있어요. 복숭아부터 넣으세요. 복숭아를 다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간장을 넣어서 골고루 섞으시면 됩니다. 제가 사과, 매실, 다도, 호박 이런 마늘 이런 고추장을 다 해봤어요. 제일 좋아하는 게 복숭아더라고요. 맛이 제일 좋으시대요.
체험객들이 가장 맛있다고 손꼽은 복숭아 고추장 완성! 비빔밥, 나물무침, 제육볶음에 넣어도 너무 맛있어요. 고추장 만들기를 끝내니 점심시간이 되더라고요. 이곳에서 나물 비빔밥을 먹을 수 있는데요. 제철 밑반찬과 함께 된장국까지. 밥보다 나물이 많은 나물 비빔밥입니다. 먼저 만들어 놓으신 복숭아 고추장으로 잘 먹었습니다.
일해공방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사실 몸에 제일 먼저 예, 쑥도 허브예요. 소나무에 나오는 파인도 허브예요. 나무건 풀이건 향기가 나고 먹을 수 있고요. 오늘 만들 것은 다 천연향이라는 것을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어서 이 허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담아놨어요. 여러 가지 색으로요. 합성 아니고 운모 아시죠? 얘도 천연에 속해요. 근데 색깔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요. 향 넣고 주물르신 다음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만드세요.
동심으로 돌아간 듯 다양한 창작 비누가 탄생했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완전히 바짝 말리세요. 이제 요거는 이제 향수를 만드실 거예요.
세 가지 향 중 마음에 드는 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조그만 벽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블렌딩해서 넣어놨어요. 이게 한 일주일에서 좀 길게는 2주 정도까지 가면 어느 정도 이렇게 순화가 돼요. 그래서 부드러워져요, 향이요. 그래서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주에서 즐기는 농촌체험 색다른 나들이로 너무 좋은 듯 한아름 안고 돌아왔습니다. 여주 농촌체험 7번째에서 또 만나요.